친구야, 너도 그 장면 봤겠지. 부모 장례식장에서 서로 고개 숙이고 울던 자식들이 장례 끝나고 한 달도 안 돼서 변호사 붙이고 눈에 불 켜고 서로 고소 고발하는 거. 형제자매였던 사람들이 남보다 더 악랄하게 변해가는 과정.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진짜 이유는 뭘까? 생각보다 복잡한 듯 보이지만 사실은 단순해. 돈 때문이야. 근데 단순히 돈 그 자체 때문만은 아니야. 1. 유산이 사랑의 증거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 왜 그런 줄 아니? 그동안 부모한테 제대로 사랑 못 받았다고 느낀 애들은 부모가 죽고 나서 남긴 재산을 마지막 사랑의 증거라고 착각해. 왜 쟤한테 더 줬어? 왜 난 안 줬어? 이 말의 진짜 뜻은 왜 난 덜 사랑받았어? 이거야. 자식들끼리 싸우는 거 단순히 돈 몇 천, 몇 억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야. 평생 마음에 쌓여있던 서운함, 소외감, 질투, 비교당함. 이런 감정들이 폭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유산 싸움은 단순한 경제전쟁이 아니라 감정의 쓰레기장 뒤집는 싸움이 되는 거다. 2. 부모가 미리 정리를 안 해두면 더 난장판 된다. 이것도 알아둬야 해. 부모가 살아있을 때 우리 애들은 절대 안 싸워요. 형제들 우애가 얼마나 깊은데요. 이러고 유언장 하나 안 써두면 100이면 98은 싸운다. 왜냐고? 사람은 상황이 바뀌면 달라져. 돈 앞에서 원래 착했던 사람도 무너져. 가장 위험한 건 뭔지 알아? 애매한 분배야. 큰아들한테는 땅을 주고 둘째한테는 현금을 주고 막내는 공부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그날부터 별표 별표 공평 별표 별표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각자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하는 거지. 땅이 더 비싸잖아. 아니, 현금이 유동성이지. 걔는 평생 뒷바라지 받았잖아. 그리고 끝장 나는 거다. 3. 진짜 가족은 유산 없이도 가족이고 가짜 가족은 유산이 생기면 가족 아닌 게 드러난다. 유산이 있다고 가족 관계가 망가지는 게 아니야. 원래 망가져 있었는데 유산 때문에 가면이 벗겨지는 거야. 형제간에 연락도 안 하고 살던 사람들, 부모 아플 때 병문안 한 번 안 가던 자식들, 살아있을 때는 전화 한 통 없던 사람들이 막상 부모 돌아가시고 나면 제일 먼저 상속 등기하러 뛴다.
그건 그들이 가족이 아니라 같은 부모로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이해관계자였다는 뜻이야. 차갑게 들릴지 몰라도 사실이 그렇다. 4. 자식들만 탓할 순 없어. 부모도 책임 있다. 부모들도 무책임했던 경우 많아. 제대로 사랑을 표현하지 않고 형제끼리 질투하게 만들고 누구 편만 들고 재산도 정리 안 해두고 알아서 잘 나눠 쓰겠지 하며 막연한 이상주의만 가지고 있었던 거야. 그 결과 애들이 싸운다. 죽기 직전까지 부르짖었던 우리 가족은 다르다는 말이 허무하게 무너진다. 유언장 하나 써주는 게 사랑의 마무리일 수도 있어. 오, 넌 그렇게 안 살 자신 있어? 이쯤 되면 너도 궁금할 거야. 난 그런 꼴 안 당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말해보자. 부모가 유산 몇 억 남겼다고 가정해봐. 근데 형이 그걸 다 가져가려고 해. 넌 억울하지 않겠냐? 처음엔 형한테 양보할게요 하다가도 자다가 벌떡 일어나서 분하고 잠 안 올걸? 그래서 준비해야 돼. 남들이 유산 때문에 싸우는 이유를 외면하면 너도 똑같이 싸우게 돼. 싸우지 않으려면 살아있을 때 부모랑 솔직하게 얘기하고 감정 정리도 미리 해두고 욕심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한다. 근데 그게 말처럼 쉽냐고? 아니. 그래서 다들 똑같이 싸우는 거야. 6. 유산을 물려줄 부모 입장에서도 생각해봐라. 부모는 애들 싸우라고 돈 버는 게 아니잖아. 근데 애들이 싸우는 걸 보면 그 돈이 진짜 독이 된 거지. 부모가 마지막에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은 내가 죽은 다음에도 너희가 서로의 등을 지켜주는 관계로 남길 바란다 는 뜻을 담은 유산 정리야. 근데 그걸 미루다가 죽으면 상속은 국가가 법대로 갈라버리고 그 법이 마음의 상처까지 치유해주진 않지. 유언장 써놓는 게 무슨 나쁜 짓 같다고. 죽을 준비하는 것 같아서 꺼려진다 어쩐다 하는데 그게 진짜 용기고 진짜 가족 지키는 일이다. 7. 너 자신을 돌아봐라. 마지막으로 이거 묻고 싶다. 넌 네 부모가 죽으면 그 유산을 두고 어떻게 할 거냐? 동생이 좀 더 가져가도 괜찮을 자신 있어? 너한테 아무것도 안 남겨줘도 부모님 원망하지 않을 자신 있어? 유산 없이도 형제자매랑 계속 연락하고 지낼 자신 있어? 대부분 사람들은 그럴 자신이 없으면서도 나는 안 그래. 이러고 살아. 그게 제일 위험한 거야. 마무리 조언. 부모가 죽고 나서 싸운다는 건 이미 오래전부터 사랑이 불균형했고 감정이 정리되지 않았고 관계가 삐뚤어졌었다는 증거야. 그걸 덮고 살다가 유산이라는 현실적인 사건 앞에서 전부 드러나 버린 거지. 그러니까 너도 지금부터 준비해. 누군가가 죽기 전에 사랑을 표현하고 감정을 정리하고 이해관계를 떠나 진짜 가족이 뭔지 생각해. 그리고 부모라면 자식들 싸우게 만들 돈이라면 차라리 다 기부해버려. 싸우는 자식에게 남겨줄 돈은 사랑이 아니라 독이야. 이제 네가 할 차례야. 이 말을 듣고도 그래도 내 건 받아야지 한다면 넌 이미 싸울 준비가 된 거고 내가 먼저 양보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넌 아직 인간관계에 희망이 있는 사람이다. 잘 생각해. 유산이 남기고 가는 건 돈이 아니라 사람들의 본성이야. 그 본성, 결국 모두가 그 순간에 드러나게 되는 법. 너라고 예외는 없지. 그